그 중앙시장 포차거리를 가려고 하는데 지금 대략 난감일세. 여기가 길을 모르겠어요. 아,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고흥포차를 찾은 것 같은데 지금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일단 물어볼게요. 찾은 것 같겠. 저 혹시 지금 먹을 수 있나요?
지금이요? 예.
아, 어디 그냥
편한데 앉으세요.
아, 네. 한 번에 찾았어요. 한 번에. 여기 왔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맛있다고 해가지고 먹고 싶은 게 있었거든. 응. 뭐 먹지? 뭐 먹죠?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골라야 되는데 <laughs> 고르지를 못하겠네. 가만 있어봐. 이모님 혹시 소라숙회도 되는 거예요? 매운 칼국수 하나 하고요. 소라숙회 주세요.
예.
그리고 참이슬 후레쉬 하나 주세요. 지금 시간이 12시 15분. 응? 잘 돌지? 배고파서 병도 못 따겠어 지금. 땡땡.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오긴 왔는데 갈 때 길을 잘 찾을 수 있을까가 문제야. 찾을 수 있을란가? 있겠지? 응.
그냥 엄청 시원하다. 바람이 앞뒤로 불어. 여러분, 땡땡. 7시에 일어나서 청소하고 세탁기 돌리고 때 밀고 그리고 버스 타고 왔어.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응? 응? 나 맛있겠지? 이거는 장. 이거 찍어 먹는 거. 여기 와사비. 와사비. 여러분, 짱돌. 아, 줬어. 그래? 맛있어. 맛있다. Good. 짱돌이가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요새 계속 승인 받고 뭐 하냐고 라방만 계속 켜가지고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아요. 영상 찍은 지는. 열흘 만에 첫 영상은 꿈에 그리던 야장을 하게 됐네요. 야장 진짜 처음이에요. 근데? 근데 맛있다. 그다음에 맛있다. 아, 좋다. 바람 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시원하고 소주 맛도 끝내줘. 진짜 맛있어. 아? 맛있다. 근데 맛있다. Good. Good choice. 감사합니다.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요?
감사해요.
이거 맛있어. 보세요. 이거. 예. 이거지, 이거지. 와, 오늘 안주 대박인데요?
술안주 이런 거. 술안주 이런 거 막.
대박. Good!
대박. 진짜 맛있어. 이렇게? 어머. 너무 좋다. 진짜 맛있어.
김장김치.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이모님이 주셨어요. 김장김치. 이거 아무 데서나 못 얻어 먹어요. <laughs> 김장김치. 이걸 어디 가서 얻어 먹어. 일단 이모님이 주신 김치를. Good! 맛있어. 짱돌이는 거짓말 안 해. 짱돌이는 원래 김치에 냉정하거든요. 아, 뜨거워. 이게 걸쭉한 국물이라 좋아. 이모님 김치 진짜 맛있어요. 네. 김치 맛있어. 여기 안주 맛집이야. <laughs> 반찬 가게 하셔도 될 것 같아, 짱돌. 오이도 맛있고. 그래서 너무 좋다. 근데 맛있다. 애들? 진짜 맛있다. 짱돌이 입맛에는 제가 딴 거는 다 모르겠고 국물이 사람이 끈적거리는 걸 싫은데 국물이 끈적거리긴 괜찮네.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짱돌이가 원래 입천장 까지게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 뜨거워. <laughs> 이거는 뚝배기가 아닌데 맛있어. 응. 적당한 온도야, 나올 때부터. 응. 왜? 땡땡?
맛있다. 여러분, 이렇게. 김치국수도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두부조림도 맛있을 것 같은데. 두부조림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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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돌 이거 먹고 쇼핑 가려고요. 시중 쇼핑. 짱돌. 맛있다 이거. 소라 소라. 괜찮아? 대박. 김장김치. 아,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진짜 맛있어. 진짜? 소라도 맛있고 다 맛있어. 여러분, 짱돌. 맛있다. 치킨. 맛있다. 짱돌. 바람도 불고 너무 좋아. 이러다 훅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막 이거 근데 두 개 찍었어. 이모님, 저 이슬이 하나만 더 주세요. 이슬이 요거.
아, 예.
이거 감사합니다. 하나 더 시켰어요.
땡땡.
오빠 안 터지게 조심해.
<laughs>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도 한 적 없는 짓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응.
안녕하세요.
사랑해.
사랑해. <laughs> 지금 이거 영상으로 나가는 거 아시죠?
진짜야?
아, 영상 찍고 있어요.
바로 받았네?
아, 야, 바로 받았어.
어떡할래?
<laughs>
<laughs> 어떡할래? 뭐 쏘는 거 있나? <laughs>
아, 지는 웃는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지금 내가 영상 찍으면서 켰다니까? 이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laughs> 알아맞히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을 지급할게요. <laughs> 영상 끝까지 보시면 끝부분에 나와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aughs>
근데 아는 사람 다 알지, 언니.
모를걸?
아, 다 알지, 뭐.
아, 그런가?
응.
어쨌든 받아줘서 고마워요. <laughs>
<laughs> 그래, 끝난 거야?
당연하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재밌었어요, 여러분? 땡땡. 나 또 이거 소주 두 병 다 먹을 것 같은데, 오늘? 짱돌. 너무 시원해요. 바람 불어가지고 술맛도 좋고 너무 좋다. 근데 오늘 술이 맛있네요. 나는 바깥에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버스를 어느 쪽에 타야 되는지 모르거든요. 왜? 땡땡? 진짜 맛있어, 김치. 땡땡? 아, 좋았어, 좋았어.
여러분, 요거 남았거든요? 라방을 포기 못하겠다. 오늘도 라방을 켜야겠다. 요거 막잔 할게요. 여러분, 막잔은 뭐다? 완샷이다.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좋은데? 그냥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 나 갑자기 치어스라고 할 뻔했어. 양자님 텐션을 훔쳐오고 싶어. 양들.
아, 그거 저기 뜨지 말고 정수기 해라더니 수압이 약해 그거 안 한다.
Good! 제가 오려고 했던 데를 한 번에 찾아왔고요. 그리고 이모님이 너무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짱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한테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짱돌이가 될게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짱돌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